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광주MBC 뉴스데스크입니다.
광주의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가파르게 늘고 있습니다. 몇몇 확진자들은 예식장과 병원 등을 다녀간 것으로 확인돼 감염자가 급격히 늘어나지 않을까 걱정입니다.
방역당국은 광주의 상황이 심상치 않다고 판단하고 확산 차단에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남궁욱 기자가 보도합니다.
광주 지역의 코로나 확진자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어제 스물두 명에 이어 오늘 네 명이 더 늘어 광륵사 관련 확진이 시작된 지난달 이십칠일 이후 마흔아홉 명까지 늘었습니다. 특히 고위험 시설인 교회와 요양원을 중심으로 확진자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광주 사랑교회 신도인 마흔여섯 번째 확진자가 발생한 이후 신도 열세 명이 추가로 확진 판정을 받았고 노인 요양시설인 아가페 실버센터와 한울 요양원으로 퍼져나가는 형태입니다.
광주광역시 광륵사와 관련해서 확진자를 통해서 금양빌딩에서 집단 발생 사례가 확인되었습니다. 이에 금양빌딩 방문자가 소속된 교회, 그리고 직장, 요양원이 되겠습니다만 직장 등을 통해서.
문제는 앞으로 확진자가 급격하게 늘어날 가능성이 크단 겁니다. 확진자들의 동선에 많은 사람과 접촉이 가능한 예식장과 병원 등이 포함돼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마흔여덟 번째 확진자 등 세 명이 지난주 금요일과 토요일 광주 지역의 결혼식장 네 곳을 방문한 사실이 확인되면서 추가 확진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화순고등학교 교사와 삼성전자 직원이 확진자가 다녀간 시간에 예식장을 방문한 사실이 확인되면서 해당 학교와 사업장이 일시적으로 문을 닫았습니다. 방역당국은 광주의 코로나 확산세를 심각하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대구의 경험에서 비춰보면 스무 명에서 이백 명을 넘었을 때까지 일주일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바로 지금 확산세를 차단해야 합니다. 광주와 인근 지역 시민들의 우려가 크겠지만 이럴 때일수록 원칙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방역당국은 이에 따라 한울 요양원과 아가페 실버센터의 입소자와 직원 전원을 요양원 안에 코호트 격리 조치했습니다. 한편 입원 환자가 확진 판정을 받으면서 병동을 폐쇄했던 조선대병원은 접촉자 전원이 음성으로 확인됨에 따라 폐쇄 조치를 해제했습니다. MBC 뉴스 남궁욱입니다.
코로나십구 확진자는 계속해서 늘고 있지만 첫 전파자가 누군지는 여전히 오리무중입니다.
이런 가운데 가장 많은 확진자가 나온 금양 오피스텔과 광주 사랑교회의 연결고리가 드러나 감염 경로를 찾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우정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확진자 열네 명이 나온 광주 사랑교회, 열세 명이 나온 금양 오피스텔, 두 곳을 연결하는 확진자가 드러났습니다. 금양 오피스텔을 드나든 마흔여덟 번째 확진자가 역학조사 결과 광주 사랑교회 신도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아가페 실버타운의 요양보호사이자 광주 사랑교회 신도인 마흔여섯 번째 확진자와도 만났습니다.
금양 오피스텔을 들렸다는 거죠. 사십팔 번을 만난 거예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구체적으로는 뭐 뭘 했다 이게 아니라 지인이라서 만났다.
광주 MBC 취재 결과 마흔여덟 번째 확진자는 지난 이십일 일부터 기침과 오한 등 증세를 호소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광주시가 분류하고 있는 마흔여덟 번째 확진자의 증상 발현일도 이와 비슷한 지난 이십이 일인데 이는 지난 이십칠 일 확진 판정을 받은 광륵사의 신도 광주 삼십사 번의 증상 발현일보다 빠릅니다. 확진 판정 순서에 따라 분류된 번호와 달리 마흔여덟 번째 확진자를 중심으로 바이러스가 확산됐을 수도 있는 겁니다.
또 내가 아파서 일삼삼구 전화하고 음, 저기를 해더라.
네.
검사를.
근데 안 해줬어요?
열이 삼십칠 점 오 도가 돼야 되고 그래서.
문제는 이후 마흔여덟 번째 확진자가 증상 발현 이후에도 지난 이십육 일부터 많은 인원이 밀집해 있는 결혼식장과 행사장 등을 방문했다는 점입니다. 마흔여덟 번째 확진자는 라페스타와 데일리 컨벤션, 제이아트 웨딩 컨벤션 등 예식장을 잇따라 방문했습니다. 또 에스케이제이 병원에서 만난 지인은 이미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마흔여덟 번째 확진자의 역학조사를 통해 감염의 연결고리를 추정할 수 있는 단서를 찾았지만 워낙 광범위한 접촉 활동 때문에 추가 확진의 우려도 커졌습니다. MBC 뉴스 우종훈입니다.
이번 코로나십구 사태의 최대 확산지인 광주 사랑교회는 교인 열 명 가운데 일곱 명꼴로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밀폐된 공간에서 교인들은 종교활동과 함께 음식도 해먹으며 밀접하게 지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어서 이다현 기자입니다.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무더기로 나온 광주 사랑교회입니다. 상가 지하에 위치한 이 교회는 교회 간판도 십자가도 걸려있지 않습니다. 두 달 전쯤 이 상가에 입주했는데 찬송가 소리도 들리지 않고 사람의 출입도 많지 않아 주민 대다수는 교회가 있는지조차 몰랐습니다.
몰랐어요. 나 지금 한 팔 년째 살고 있어요. 나도 몰랐어요. 지금 일 층 세탁소 관리실 이렇게 있는 말지 지하에 있는 거야. 난 진짜 몰랐어요.
교회를 다녔던 신도들은 이십 명가량으로 확인됐습니다. 신도들은 이곳에서 종교 활동은 물론 취사도 하면서 서로 밀접하게 접촉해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교회에는 환기시설조차 없습니다. 교회 예배에는 통상 열여섯 명가량이 참석하는 것으로 알려졌는데 전체 교인의 칠십 퍼센트인 열네 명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에 감염됐습니다.
밀폐된 공간, 밀접한 접촉이 감염 위험을 높인다는 걸 증명한 셈입니다.
사랑교회 같은 경우는 지금 지하예요. 지하고 전체 신도가 한 이십 명의 소규모고 또 그 지하에서 또 취사도 좀 일부러는 했고요. 그래서 굉장한 밀접 접촉이 이루어진 것 같고.
더 큰 문제는 교회 확진자 가운데 일부가 노인 요양시설에 근무해 바이러스에 취약한 고령층이 많은 시설까지 바이러스가 확산했다는 겁니다. 결국 광주 사랑교회의 무더기 확진 사태는 사회적 거리두기만이 감염 확산을 막을 수 있다는 것을 반증했습니다. MBC 뉴스 이다현입니다.
광주의 코로나십구 확진자 가운데 상당수가 전남 지역을 방문한 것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방역당국은 접촉자들에 대한 진단검사에 나섰고 만일의 사태에 대비해 격리병상 추가 확보에 나섰습니다. 김한수 기자입니다.
지난 이십칠일 오전 광주 쉰한 번째 확진자가 방문한 것으로 알려진 목포 평화광장. 시민들의 자진 신고를 받은 결과 현재 파악된 접촉자는 전남도청 직원 한 명과 확진자의 아들 등 모두 두 명으로 전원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평화광장 부근은 방역 조치를 다 했고요. 지금 현재 안전 문자를 발송한 이후에 자진신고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목포를 방문한 광주 사십삼 번째, 사십사 번째 확진자 관련 일흔여덟 명도 모두 음성 판정이 내려졌습니다. 지금까지 전남의 코로나십구 진단검사 건수는 모두 이만 사천여 건으로 대부분 결과가 나왔고 현재 사백팔십오 건에 대한 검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광주에서 확진자가 속출하면서 인접한 전남 지역 선별진료소마다 진단검사를 의뢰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그러나 특정 선별진료소에만 진단검사가 몰리면서 근무자들의 피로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목포 지역 선별진료소 일곱 곳 가운데 보건소를 제외하고 민간 의료기관인 목포 한국병원과 기독병원의 검사 수요의 칠십 퍼센트가 집중되고 있습니다.
보통 검사 건수가 많을 때는 사십 건 정도를 하고 있고 그 외에는 평균적으로는 한 이십 건 정도. 이것도 바람이 안 통하기는 마찬가지여서 똑같이 덥고 힘들기는 해요.
인접한 광주시의 코로나십구 환자가 급증하면서 전남도가 병상 등 지원 계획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순천과 강진의료원의 격리병상 쉰다섯 개 가운데 스무 개를 광주 지역 환자에게 제공할 예정입니다. 또 전라남도는 확진자가 늘어날 경우 목포시 의료원 등을 추가해 격리병상을 확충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김한수입니다.